네, 안녕하세요. 준쌤입니다. 이천십오 년 개정, 자, 개정 영어, 음, 천재교육 이재영, 천재 이재영의 이 단원을 레슨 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슨 투 앞부분은 우리가 봤을 거고, 자, further reading만 먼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Why riddles 하면은 왜 수수께끼? 그래서 수수께끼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수수께끼를 즐깁니다. 왜냐하면 수수께끼들이 기회를 제공하는데 어, in a way 하면 방법일 거고 fun이면은 재미있는 방법인데 여기 ways니까 재미있는 방법들로 아, 재미있는 방법 방식으로 생각할 기회를 제공해 줍니다. 그 수수께끼에 대한 대답이라는 것이 are rarely 거의 무엇하지 않다. 거의 명확하지는 않습니다. 수수께끼에 대한 대답이 정확, 거의 명확하지는 않습니다. 이 수수께끼를 풉니다. 그리고 그렇게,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네가 해야 할 것은 창의적으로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다. 네가 필요한 것은 clue 하면 단서지, 단서를 수집하고 그리고 어, 박스 밖에서 생각해라. 다른 말로 두 가지 해석되지. 사고를 해라. 사고를 해보아라. 그리고 또 하나는 고정관념을 깨뜨려라. 아, 네가 할 필요가 있는 것은 단서를 수집해야 하고 그리고 고정관념을 깨뜨려야 합니다. 그지? 그리고 수수께끼, 이 수수께끼를 한번 풀어봐봐. 예를 들어서 나는 가벼워 깃털보다. 하지만 아무도 나를 어, 잡을 수가 없어. 오랫동안. 그지? 나는 누구일까요? 그렇지? 너는 대답을 아니? 두 가지 유용한 단서들이 있었어. 단서들이 있어. 음, 깃털보다 가벼운 무언가, 어떤 것. 그리고 두 번째는 이거겠지. 가능한 의미인데 of the word hold. hold라는 단어의 가능한 의미들과 hold라는 단어가 의미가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여러 가지 가능한 의미들과 또 하나는 깃털보다 가볍다는 이 두 가지 유용한 단서들이 있다. 만약에 네가 combine, 우리가 합친다면 단어들을, 이 단서들을 합친다, 합쳐서 네가 think hard, 열심히 한번 생각을 해본다면 너는 아마도 알아낼 수 있을 거야, 대답을. figure out 하면은 찾아내도 되지만 알아내다, 알아낼 수 있을지도 몰라. 그것은 호흡. 너의 호흡이라는 것이 분명히 깃털보다는 가볍고 그리고 네가 그것을 음, 잡거나, 그치? 그리고 참을 수 없어. 숨을 오랫동안 참을 수 없, 없어.
이제 한번 봐봐. 인지 아닌지를. 네가 또 다른 수수께끼를 풀 수 있는지 없는지를 한번 보자. 또 다른 어 greenhouse, 어, 초록색 집이 있어. 초록색 집 안에는 음, 흰색 집이 있어. 흰색 집 안에는 어, 빨간색 집이 있고 또 빨간색 집 안에는 많은 애기들이 있어. 무엇일까요? 그치, 학교 교재에서 나왔는데 babies는 우리가 그냥 seeds, 씨앗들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 거고 여기는 그것이 무엇일까요? 했던 거는 음, 수박이겠지, 수박. 자, 우리가 해석하는 건 여기까지 봤고 우리 문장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수수께끼가 무엇일까요? 그랬더니 lots of, 어, lots of people 하면은 lots of는 많은이지. 많은 사람들이 즐깁니다. 수수께끼를. 그 이유는 그들이, 여기 they는 수수께끼겠지. 그들이 제공하는 것은 기회인데 어, chance 다음에는 to부정사, 추상명사 다음엔 to부정사가 꾸며주지. 해석은 무엇 할 기회지. 무엇 할 기회. To think in fun ways 하면은 재미있는 방법들로, 방식으로 생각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그치? 어, 대답들이 있습니다. 주어겠지. 동사는 are입니다. 그래서 answers to 하면은 무엇에 대한, 그럼 수수께끼에 대한 대답들이 있습니다. 아니, 대답들이 rarely 하면은 거의 무엇하지 않는다. 이제 obvious 하면은 거의 분명하지는 않습니다. 여기 to solve a riddle 하면은 무엇 하기 위해서, 수수께끼를 풀기 위해서 네가 have to think, 생각해야만 하는 것은 네가 생각해야만 합니다. creatively, 창의적으로. 자, 네가 필요로 한 것은 모으는 것입니다. 어, 단서들을 모을 거고 동사 일 번은 need, 동사 이 번은 think, 생각해야만 합니다. 여기선 think out of the box 하나로 하나로 보면 되지. 음, 고정관념을 깨뜨리다 혹은 사고를 하다. 이 수수께끼를 한번 여기서는 시도해봐 명령문이지 이거는. 이 수수께끼를 한번 시도해봐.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이런 거 있습니다. 내가 더 가벼워 깃털보다. 하지만 아무도 can hold me for long, 오랫동안 나를 붙들을 수는 없어. 잡을 수는 없어. 음, what am I? 그러면서 do you know the answer? 대답 아니? 그랬더니 there are, 여기서 are 같은 경우는 어, 주어가 누구냐면 clues가 주어지. 그래서 여기다가 clues에다 S 표시해놓고, 그치? 다시 돌아가서 to, 여기서, 여기서는 are, are가 동사, 아니, 주어니까 주어 이렇게 표기를 해봅시다. 그리고 때때로 음, 어떤 어, 가벼운 어떤 거래. 깃털보다 가벼운 어떤 것, 그치? 이거 단서 일 번이고 단서 이 번이 가능한 의미들, 어떤 것의 단어, hold라는 단어의 두 가지, 아, hold라는 단어의 가능한 의미들 하면 되겠지. 음, 만약에 네가 combine, combine은 단어 좀 별표 좀 쳐봅시다. 상당히 중요하지. 네가 단서를 알고, 네가 아니 아니지. 네가 조합한다. 단서들을, 그치? 조합하고 결합을 하면, 결합을 하고 동사 이 번은 think, 열심히 생각한다면, 그렇게 되면 you may be, you가 주어, 동사는 may be able to figure out, 여기까지 다 동사입니다. 정답을 찾아낼 수 있을 거야. Figure out은 뜻이 무엇을 알아내다, 알아내다 하면 되겠지. 그거 정답이라는 것은 어떤 것이냐면 동격으로 호흡입니다. 너의 호흡이라는 것이 is 동사 obviously 분명하게 더 가볍습니다. 어, 잘못했네. 지금 lighter 같은 경우는 이제 보어겠죠. Than a feather, 깃털보다. 네가 cannot hold or stop it. 여기에서 stop it의 it은 breath겠지? 숨이겠지? 다른 말로 하면 호흡이죠, 호흡. For, for long, 오랫동안. Now, see. 여기서는 see가 동사고 요만큼이 다 명사절입니다. 그치? 여기선 if가 무엇인지 아닌지. 그치? 음, 네가 또 다른 수수께끼를 풀 수 있는지 없는지를 한번 봐봐. There is, 여기서는 is가 주, 동사, 주어가 greenhouse. 자, 여기까지가 음, 보면 되겠지. 주어, 에, 여기까지가 목적어로 보면 되겠지. C에 대한 inside는 전치사, the greenhouse가 전치사 플러스 명사. 그래서 동사는 is, 주어는 white, 어, a white house. 다음 문장에 inside는 전치사, the white house는 명사, there 부사, 동사 is red house 주어. 또 inside the red house 꾸며줄 거고, 어, are가 동사, 주어가 lots of babies. lots of는 many지, many. 여기서는 babies 가산명사니까 what is it 했을 때 여기서는 watermelon, 어, a watermelon 수박이 되겠죠.
자, 이 번, 이 번 further reading을 좀 마무리하기 전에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우리가 아까 창의력이라는 것이 우리가 창의력이라는 것을 이야기할 때 두 가지가 있었지. 창의력을 논할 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창의력을 논할 때 먼저 필요한 것은 무엇이 있어야 할까요? 그렇지. 창의력의 두 번, 첫 번째 필요한 거는 우선 know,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치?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필요한 거는 알고 있는 거를 어떻게 해야 되지? 그렇지. 알고 있는 것을 combine, 결합하게 되면 이럴 때 나올 수 있는 것이 창의력이겠죠. 그치? 자, 창의력, creativity. 그치? 창의력이라는 것이 창의력이라는 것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이번 수수께끼에서도 결국에는 이제 어, think out of box 하면은, 그치, 고정관념을 깨뜨리는 거, 어, 창의력, 창의력이지. 그거는 아는 것 그리고 결합하는 것 이렇게 보면 되겠죠. 자, 이 단원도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한번 봅시다. Adiós.